여러분, 이 공간뿐만 아니라 앞으로 정리정돈을 하실 때는요, 자, 공간의 최적화 이뤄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어느 공간을 정리를 하시면 딱 그 자리에 서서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 공간에서 어떤 일을 하지? 아, 어떤 일을 하는 데는 분명히 그 필요한 동선이 있거든요. 자, 그 동선에 맞는 물건들을 순서대로 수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구 배치 정말 중요하고요. 또 무엇보다도 가구 내부 구조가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 들어가는 물건들을 편리하게 꺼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옷장도 그냥 수납하지 않고 또 다 이렇게 내부 공간을 변경해서 수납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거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집 공간 편집 가구 배치는 기본이고요. 여러분 댁에 딱 맞는 가구 구매, 홈스타일링, 인테리어 코칭을 기반으로 한 정리정돈을 통해 이 나라 이 땅의 모든 공간의 최적화를 이뤄내는 게 더 프레젠트의 소명인 공간 에디터 소미쌤 이은영입니다. 요즘 어, 집 정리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신 것 같아요. 이 장기화되는 코로나 때문에 가족들이 집에 머무는 시간도 길어졌지만 무엇보다도 예전에는 밖에서 이루어졌던 활동들이 이제는 재택근무다, 영상 강의다, 또 홈트레이닝이다, 뭐 홈바, 홈카페, 뭐 집에서 하는 일들이 너무나 다양해졌죠. 이렇게 다양한 일상들을 충족해야 하는 공간들이 우리 주거 공간에 필요해졌기 때문에 우리 주거 공간의 편집은 이제 피할 수 없는 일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여러분, 사실 공간 컨설팅은 모든 댁이 여건이 다르기 때문에 다 달라요. 그런데 가장 비슷한 동선이 있죠. 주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이해하실 수 있는 주방으로 어, 공간의 최적화를 이루어내는 방법을 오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우리 모두는 좀 더 넓은 주방 <laughs> 다들 원하시죠? 그래서 어, 싱크대를 이렇게 기역자 형태나 디귿자 형태의 주방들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어, 넓은 건 좋은데 이 기역자로 꺾어지는 곳에 또 디귿자로 이렇게 꺾어지는 곳에 보면 이 부분이 거의 다가 어, 선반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선반으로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구석 안쪽은 꺼내어 사용하기가 불편하니까 주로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넣어 놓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물건들을 섞어서 많이 수납들을 하시는데요. 자, 이렇게 넣어 놓으면 내가 어떤 물건을 수납했는지 기억이 나질 않아요. 그래서 넣어 놓기만 하고 사용하지 않는 이러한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자, 이거는 뭐 물건을 사용을 못하니까 그것도 생활이 불편하기도 하지만 엄청난 공간 낭비죠. 그래서 주방이 넓다고 동선이 편리해지고 생활이 편리해지지 않는 거 많은 분들이 경험하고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하부장에 기역자로 꺾어진 이 공간을 최적화로 사용하는 방법은요, 바로 이런 회전 선반 같은 거를 설치하시는 거예요. 이 회전, 굳이 내가 저 안에까지 손을 넣어서 꺼내지 않아도 이렇게 빙글 돌리면 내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공간을 전체를 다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설치 비용은 들지만 한 평의 공간을 낭비하는 것보단 이게 훨씬 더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어, 이런 걸 설치를 하시는 게 공간을 더 최적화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런 거 설치되어 있는 경우들이 여러분들에게 아마 어, 종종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여기에 들어갈 물건을 넣는 게 아니라 어, 그냥 이것저것 막 섞어서 놓기 때문에 더 불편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간은 조리대라는 공간이죠. 그렇잖아요. 가열대와 개수대 사이에 있으니까 조리대 공간인데, 물론 다 그렇진 않아요. 여기 꺾어진 공간에 개수대가 설치되어 있는 댁들도 있어요. 자, 그런 댁은 제외를 하고 대부분이 이 공간이 조리대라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회전 선반 같은 걸 설치를 하면 내가 이 공간을 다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수납하지 못하는 물건들 때문에 또다시 뭐 키 큰 장을 설치하고 이럴 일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그 공간을 최적화시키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선반을 설치해 놓고 이곳에 어떤 물건을 넣느냐가 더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어, 여기에 이렇게 회전 선반에 이 공간은 분명히 조리대라는 공간인데 또 뭐 보기 좋게 예쁘게 수납한다고 이렇게 접시 같은 거 포개어서 올려놓는 경우들도 어, 보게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선반은 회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접시를 적층을 해놓게 되면 아무래도 좀 위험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많이 쌓아놓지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공간을 온전하게 백 퍼센트 사용을 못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동선의 최적화가 더 중요하거든요. 이 공간이 대부분이 거의 조리대라는 공간일 거예요. 그래서 한국식 문화 특성상 뭐 요만한 요만한 반찬만 있는 게 아니라 어, 다양한 반찬들이 있죠. 뭐 겉절이도 있고 뭐, 어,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하실 때 얼렁얼렁 꺼내서 담을 수 있는 중형의 반찬통들을 이곳에 수납을 해 놓으면 좋은데, 이게 이제 선반이 동그랗다 보니까 이런 또 각진 네모난 통의 어, 수납 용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죠. 그래서 나는 동그란 반찬통보다는 네모난 반찬통을 선호하고 주로 이런 걸 쓴다. 저도 네모난 반찬통을 주로 다 쓰거든요. 왜냐하면 동그란 건 좀 데드 스페이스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어, 네모난 반찬통을 거의 백 퍼센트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걸 설치를 하실 때 이렇게 삼 단으로 인출이 되는 인출망 선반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설치를 하시면 어떤 공간도 하나도 어, 낭비되는 공간이 없이 다 활용을 하실 수가 있죠. 그런데 어, 어떤 물건은 어느 자리에 넣어야 잘 모르시니까 이렇게 인출식 선반이라는 정말 공간을 최적화시킬 수 있는 어, 수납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도 여기에 뭐 접시 놓으시고 뭐 어떤 분들은 막 어, 식재료 같은 거 막 섞어 놓으시는 경우도 있고, 또 여기도 이렇게 텀블러 막 눕혀져 있는데, 어, 저는 이런 거 보면 막 돈이 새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일상이 굉장히 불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이곳에는 이렇게, 어, 중형의 반찬통을 꼭 수-, 수납을 해 놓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여러분의 일상을 편리하고 여러분의 루틴을 미니멀하게 해주는 공간의 최적화 꼭 이루어내셔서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 여러분이 해야 할 일들에 시간과 에너지와 돈을 한번 집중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원하는 삶으로 시작하는 시작점이 되실 거예요. 아, 그런데, 어, 우리 자가도 아니고 또 이사 계획이 있고 이런 선반을 설치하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또 이런 경우도 있으시잖아요. 그럴 때는 여러분 너무 간단해요. 이런 공간은 더더군다나 이렇게 큼직큼직한 같은 종이의 물건들을 수납하는 곳이죠. 그럼 그냥 선반에다가 중형 정도의 반찬통을 그냥 넣으시면 돼요. 이 공간에서는 반찬을 해서 이 정도의 사이즈가 필요한 물건을 꺼내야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똑같은 물건들이 저 뒤에 있어도 또 앞에 있어도 그냥 여러분이 앞에서부터 꺼내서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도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또 왜 용기도 다양한 거 갖고 계시는 분들 있죠. 그러신 분들은 좀 이런 선반을 설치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데, 아, 내 집이 아니거나 이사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어, 이렇게 같은 사이즈들끼리 모아놓는 수납만 하셔도 여러분 일상이 정말로 편리해지실 거예요. 이게 바로 동선의 최적화고 공간의 최적화랍니다. 여러분, 이 공간뿐만 아니라 앞으로 정리정돈을 하실 때는요, 자, 공간의 최적화 이뤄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어느 공간을 정리를 하시면 딱 그 자리에 서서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 공간에서 어떤 일을 하지? 아, 어떤 일을 하는 데는 분명히 그 필요한 동선이 있거든요. 자, 그 동선에 맞는 물건들을 순서대로 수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구 배치 정말 중요하고요. 또 무엇보다도 가구 내부 구조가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 들어가는 물건들을 편리하게 꺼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옷장도 그냥 수납하지 않고 또 다 이렇게 내부 공간을 변경해서 수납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거든요. 물론 다른 공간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도 한 공간씩 한 공간씩 정말 세상에서 가장 편한 주거 공간에서 가족들의 추억이 쌓이고 여러분의 꿈이 성장하는 그러한 공간 편집 이뤄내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정보들 좋은 지인분들과 함께 공유하셔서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요? 자, 여러분, 어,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고 씩씩하고 당당하게 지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기로 해요. 여러분, 안녕.